편입니다. 찍죠.
2편을 바로 찍나요?
아닙니다. 2편은 바로 안 찍어요.
형 나루토다, 나루토? 아니, 진짜.
알았어, 알았어. 갑바 다 착용한 거 봐봐.
나도 주라.
봐봐.
나도 보내.
봐봐, 멋져?
어. 나도 갑바 좀 주라.
멋지면 500원.
나도 주라.
싫은데.
왜 형아만 해? 유동가 TV 구독하지 마세요.
싫은데.
나 죽고 너 죽고야. 오, 방금 내가 먹었어.
뒤로!
길을 찾아. 뭐, 형아 봐봐, 이거 길을 찾아래. 아, 와봐, 죽이지 말고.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아, 죽이지 말라니까. 음치야.
그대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진짜 죽이지 말라고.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
아무것도 뭐, 나도 줘라.
노래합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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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나 궁수야.
왜?
아야.
죽이지 말라니까.
함께 노래합시다.
아, 진짜 하지 말라고.
그대 아파. 그냥 떨어져. 에이. Oh my god.
이거 맞았네.
하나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오, 맞았네.
아닌데?
어,
노래합시다.
아니,
왜 날 때려?
형아, 나 죽였잖아.
자, 여기 떨어져.
어,
그 노래합시다.
어디 말이야?
됐다, 됐다. 아.
그대여.
아무도 가지 말아요.
뭐야, 어떻게 가라고. 아, 뭐.
함께 노래합시다.
아, 여기 막아뒀냐?
그 철구.
나도 곡괭이 주라고.
어, 너 뚫었지 않았어? 내가 뚫어줬는데?
나도 곡괭이 달라고, 양심. 내 곡괭이 있었잖아, 다이아몬드.
어? 잠깐만.
왜?
이건 마곡을 쓰면 안 되는 게임이야.
응?
마곡 안 쓸게.
응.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캐.
응.
자, 빨리 다이아몬드 캐자. 나무가 없어. 그렇게.
아, 진짜 죽이지 말라. 갑바 착용하지 마라.
우선
이 생노잼 게임을 그런 걸.
도박을 하죠. 2번! 으아!
사기치지 마라. 뭐야, 도박이야. 이거 몇 번이야?
정답?
응.
3번. 3번이 정답이다.
그래요? 거짓말 치고 있네.
아, 왜 3번이 정답이라고?
진짜네? 어이. 아, 진짜.
빨리 3번이 정답이야.
아니야. 날개 없다.
일단 여기도 정답이네.
얘가 무슨 정답이야.
여기가 정답이네.
아, 진짜.
와, 멍청이네.
어, 뭐야. 아, 진짜.
이승환은 사실 여자입니다.
나 남자거든?
여자입니다. 제가.
남자, 네. 으아!
걔는 왕초보 여자입니다.
왕초보부터 개뿔.
욕도 많이 합니다.
어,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난 내가 선택한 길을 계속 가지.
가봐.
어, 어, 어.
가봐, 여기지.
아, 1번이다, 한 표.
안 돼.
아, 맞다. 1번 아니야. 내 생각엔.
포기할래.
1번은.
포기 안 할래. 뚝뚝.
아, 3번이다.
뚝뚝.
나는, 뭐야.
너무너무.
어떻게
뚜두두두두.
포기할래, 난. 뻥이야.
그럼 용암 가.
물이야, 물.
용암이야.
물 아니야? 오!
용암.
포기하는 길을
용암이라고.
용암 안 했어.
아니, 포기하는 길은 그게 아니라고.
포기하는 길이 아니라고.
포기하는 길은 물에 들어가서 포기하는 길이 있을 거야.
응. 스킨해라.
내가 있는데? 용암이야.
<laughs>
그리고 화염병을 먹어서 소리가 안 들리고.
나 용암 아니다. 가져갔네. 의리, 의리파.
학교가 왜 이래.
좀 말아요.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아무 걱정 말아요.
또 여기네.
함께 노래합시다.
죽이지 마라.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아, 야, 스폰 해놨어? 맞다.
밖에다.
뭐야, 왜 이렇게 난 왜 이렇게 많이 왔지?
물에다가. 나 용암에다 스폰 설정했다.
이거
너 이제 죽을걸? 용암에다 스폰했거든. 여기서 버려. 실도 버려.
안녕?
우와, 용암 안 돼.
우리
철검 갖고 싶나?
네.
여기 있다. 이렇게 버렸다 버릴까. 또, 또. 안돼, 안돼, 죽는다, 으악. 여기가 학교다. 아, 이게 뭐가 뜨거워. 룰루라서. 아, 이렇게 시끄러워.
뭐야? 난 바보 아니야?
비켜.
비밀 같은.
뭐?
뭐야? 아, 비켜봐, 비켜봐. 아, 죽이지 말고.
뭐, 나 스크립트 있어서 이렇게 돼. 봐봐. 횃불 하나만 들어도 빛이 나.
나 그래. 한 레드.
야, 2편 끝내자.
뭐야, 형아 왜 이렇게 생겨? 야, 다시 걸어봐. 왜 이래?
에러블록이다. 다시.
어, 진짜 생겨. 에러블록은 뭐야?
아, 내가 불빛 이렇게 해서 그러나 봐. 이거 끄면은 없어지지.
응.
이거 키면. 아, 왜냐면 스크립트가 달라서 그렇네, 니하고 나하고. 에러블록이 생긴다. 계속 부셔봐, 계속 부셔봐. 야, 클로징 하자. 네, 2편도 잘 보셨으면 3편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2편.